자, 오늘도 좋은 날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그 회원님의 분석 요청 종목입니다. 신한 요거 분석 드릴 건데 요게 거래정지 종목이에요. 아니, 그 정리매매 종목. 예, 거리 정, 거래가 정지가 된 상황에서 지금 정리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종목인데, 예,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수익 빠르게 넘겨짚고 갈게요. 현대로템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대로템. 자, 현대로템. 예, 북한이 이제 말을 좀 바꾸면서 오늘 방산주가 큰 폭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반대로 이제 대북주들이 조금 반등이 나온 상황입니다. 카이노스메드까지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메디톡스. 메디톡스 이분 비중이 너무 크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일부 팔았습니다. 너무 좀 많이 들어갔다고 싶으면은 비중을 줄여가면서 그렇게 대응을 하는 게 전 맞다고 생각을 해서 메디톡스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을지언정 일단 비중은 좀 줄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수익을 축하드립니다. 어, 그러면은 오늘 신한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요. 신한은 결국 동전주 거의 십 원짜리까지 가겠죠. 뭐 백 원 밑으로 쭉쭉 빠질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좋은 것은 뭐냐면 신한 같은 경우는, 예, 신한 같은 경우는, 어, 얘네가 장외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지 그게 이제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잠시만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어, 일단 뉴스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자, 여기 보시면 신한 소액주주 회생 절차를 신청했다. 고의적으로 상폐를 시키는 것 같다. 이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먼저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부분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신한이 코스피 종목이거든요. 코스닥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투자자분들도 여기 이제 상장 폐지 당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의아해 할 거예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얘네가 이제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소액주주들이 법원에 회생 절차 개시를 신청했다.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고의로 했다. 근데 왜 고의로 하느냐? 신한의 리비아 현장 채권 채무입니다. 이게 갑자기 지난해 감사 보고서상 의견 거절이 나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채권을 통해서 얘네가 받을 수 있는, 돌려받을 수 있는 여기 채권의 환수 자금이 이천오백억 정도가, 어, 된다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지난 삼월 네덜란드에서 열리기로 했던 국제중재재판의 마지막 심리 과정이 연기됐지만 다시 재개된다면 리비아 미회수 채권의 환수 최소 이천오백억 원으로 주총장에서 발표가 이뤄질 것이고 이 이익 잉여금은 지분에 따라 배당이 될 것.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회사가 고의로 상장 폐지를 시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어, 시가총액이 지금 정리매매가 돼서 그렇지만, 예, 한 지금 뭐 백억대밖에 안 됐거든요. 지금 사십구억이에요. 정리매매니까. 사십구억짜리 회사에 이천오백억이란 돈이 들어오게 되면요, 이거를 지분에 나눠 가지면 누가 제일 이득일까요? 누굽니까? 바로 대주주죠. 대주주. 예, 그래서 여기 보면 경, 어, 사십억 정도면 나머지 여기 보면 현재 시가총액 삼백사십억 원대 회사가 정리매매 진행 시 시총이 백억 아래로 내려갈 것이고, 이미 백억 아래로 내려와서 현재 사십구억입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어, 사십억 정도면 나머지 경영진 지분 사십 퍼센트 정도를 힘없는 소액 주주로부터 뺏어갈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 왜냐면 정리매매가 시작이 되면요, 다 팔아버리거든요. 예, 다 팔아버리니까, 예, 그 팔아버리는 그거를 얘네가 다 매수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정리매매 때 이거를 팔 수 있는 것도요, 누가 사준 사람이 있어야지 팔 수 있어요. 예, 그 대주주들, 지금 회사의 주인, 경영진들이 이거를 사가겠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회사의 경영 및 재산 상태에 관한 자료를 요구하고 주주 권리를 찾을 방법들을 연구하고 대응해 나갈 것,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규정대로 거래소는 상폐시킬 뿐 더 할 수 있는 조치는 없는 것 같다. 소액 주주들이 경영진에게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을 것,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 이것만 봐도 딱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경영진은 지금 현재 리비아 채권 이천오백억 원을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가총액은 사십구억이고 소액 주주들이 이번, 어, 정리매매 때 자기들 물량을 다 던질 거예요. 이거를 경영진들이 매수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 경영진 지분은 훨씬 더 많이 올라갈 것입니다. 그럼 추후에, 추후에 리비아 채권이 들어오게 되면 이천오백억에서 경영진이 대부분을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회사는 없어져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이천오백억이란 돈이 들어오게 되면 그거 배당으로 뿌려서 배당 잔치를 할 수 있으니까. 정리가 되셨죠? 자, 그래서 신한은 그걸 노리고 요때 정리매매인데도 불구하고 오십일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었어요. 오십일 퍼센트 이천오백 원까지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결국엔 이거는, 어, 사라질 겁니다. 사라질 거예요. 우리 물어보신, 우리 회원분이 물어보신 거는 정리매매 때 싼 값에 사서 나중에 장외로 비싼 값에 거래될 것 같다고 하는데 어찌 생각하시나요? 이랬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 일단 시간이 또 들어가요. 기다려야 돼요. 오랫동안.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는데, 예, 얘네가 만약에 회사의 이익을 배당으로, 배당으로 뿌린 걸 안 하면 어떡해? 이거에서 이거는 회사가 어떻게 될지가, 어, 조금 그 약간 뭐 아니면 도 부분이 있는 겁니다. 자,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게 지금 재판이 연기가 됐는데 어, 지난 삼월 네덜란드에서 연기된 이거 자체가 언제 시작이 될지 아직 모릅니다. 코로나로 연기가 된 것 같긴 한데 어찌됐든 이게, 어, 연기가 되기 때문에 재판이 열리는 일정이 일단 정확하지 않고요. 자, 두 번째는 이게 그래서 이천오백억 원이 회사로 들어왔는데 신한이라는 회사가 야, 이거 생각해보니까 주주들이 지금 너무 많다. 이거 배당 이천오백억 다 못하겠다 라고 이사회에서 결정을 하게 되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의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거 그냥 내가 진짜 소액으로 한번 도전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그냥, 그냥 공부한다 생각하고 해보는 방법도 있겠죠. 근데 그 과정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있어요. 또 내가 찾아봐야 되고 장외 주식이기 때문에 정보가 공개되지 않기 때문에, 예, 이거는 뭐 그 재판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 거고 회사에서 실제 배당이 나오는지도 내가 체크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힘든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 배당금이 또 입금이 어디로 되는지도 알아봐야 되고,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저는 사실, 음, 저는 이제 불확실성에 투자를 하는 그런 전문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신한 같은 경우는 결국에 회사는 없어지겠지만 이거는 뭐 아니면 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근데 그리고 실제로 장외로 넘어가잖아요. 거래가 막 잘 될 것 같잖아요. 근데 거래가 되게 안 이루어져요. 보통 대표적인 게 삼팔 커뮤니케이션이 어, 대표적인 장외, 장외 주식 거래하는 그 사이트거든요. 예, 여기 보면 비상장 주식 거래하는 곳이에요. 비상장 주식을 거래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어, 말 그대로 여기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어, 사고 파고 하는 것을 이렇게, 어, 직접적으로 거래를 하는 거예요. 직접적으로. 직거래죠. 만나가지고 자, 같이 증권사 갑시다. 증권사 가가지고 내 거 이관해주고 돈 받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아니면 중개인을 끼는 겁니다. 그 부동산 그 업자처럼 중개사무소처럼 예, 이렇게 요거를 예, 그 하는 겁니다. 그 중개인을 끼고 중개인이 어, 입고 받으셨나요? 예, 입고 받았습니다 하면, 어, 중개인이 돈을 받아서 주고 그 다음에 수수료를 떼가는 이런 형식입니다. 아직 신한은 없을 거예요. 신한 있나? 없죠, 없죠. 없을 겁니다. 어, 없어, 없어. 예. 음, 종목명. 예, 신한은 아직 없는데, 그래서 이제 신한도 여기에 나중 되면 생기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거래가 될 건데, 거래가 진짜 안 되는 종목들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무작정 거래가 된다고, 어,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예를 들면 이거 뭐 세니탱, 세니팡? 이거 되게 옛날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도 유월 이십사일 이후로 유월 이십사일부터 글이, 글이 여, 여기서부터밖에 없네. 이 가장 유명한 비상장 주식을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어, 뭐 요런 여기 다 비상장 종목들이거든요. 예를 들면 뭐 코넥스, 케이오티씨 비상장, 비상장 중에서 조금 인기가 없을 것 같은 이상한 종목을 클릭을 한번 해볼까요? 세안, 세안 여기 있죠. 세안 같은 경우는 매도 매수 호가 없죠. 그래서 사겠다는 사람과 팔겠다는 사람이 없어. 예, 이런 식으로 어, 이게 거래가 아예 안 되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래서 오늘은 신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예, 이거는 아, 솔직히 이제 차트 분석이나 이런 거는 안 돼요. 장외 주식이 무슨 뭐 차트가 어디 있어요. 그냥 실시간으로 그냥 약간 도박하는 거지 뭐. 예, 근데 이 신한이라는 종목 자체가, 예, 그래도 뭐 기존에 그, 자, 요거를 말씀 안 드렸네요. 여기 보시면 이게 신한이라는 종목이 유통비율이 사십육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대주주가 오십사 퍼센트의 지분을 아직 가지고 있다는 거. 이것 때문에 아까 제가, 어, 얘네가 배당금 파티라면, 어, 대표자가 제일 많이 가져가게 된다는 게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에스앤케이 월드 코리아라는 회사가 대부분의 지분을 아직도 들고 있어요. 얘네 이거 안 팔았을 겁니다. 예, 보면은 장내 매도 해서 유월 십오일 날 조금 던지고 이후에는 아직 뭐, 뭐, 정리매매니까 하긴 좀 다르긴 하지만, 그리고 담보로 담보주식 처분권 보유로 해서 상상인저축은행이 지분 또 가지고 있고, 예, 이런 식으로 이거 되게 옛날이네요. 이천십육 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봤어요. 예, 그래서 대주주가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리비아 관련 그 이천오백억이란 돈을 얘가 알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신한은 뭐 아니면 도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예, 정리매매 지금 들어가는 것은 사실 이제 더 이상 거래는 내가 쉽게 거래하는 것은 포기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답변이 됐길 바라면서, 예, 오늘 영상, 예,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 예, 큰 행운이 따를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